토종붕어 내림낚시 무조건 따라하기. 지금 먹이의 길을 만들어주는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낚싯대는 십오 척인데 아, 수심은 한 사 미터 정도 나옵니다. 바닥 수심이. 그러면 먹이의 길을 만들어준다는 것은 어, 먹이를 작은 먹이, 그나마 잘 풀어지는 작은 먹이로 계속 투척을 해서 먹이의 길을 만들어주는 겁니다. 근데 그 먹이의 길이 낚싯대는 십오 척인데 풀스윙 일자로 쭉 뻗는 투척을 해서, 그러면 십오 척의 배 삼십 척이 되겠죠. 삼십 척 지점에 먹이를 떨어뜨려서 내 찌가 서는 사 미터, 수심 사 미터 지점까지의 사선으로 먹이의 길을 만들어주는 겁니다. 그러면 그 사선의 먹이의 길이 쭉 만들어지려면 한 번만 툭 들어가서 시간이 오래 지체가 되면 먹이의 길이 없어져 버리잖아요. 한 번 만들었던 길이 없어져 버립니다. 그러면 그 길을 계속 유지를 해주려면 계속 투척을 해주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것도 작은 먹이를 가지고 계속 투척을 해줘야 됩니다. 큰 먹이를 가지고 한 번에 풍덩 해버리면 그건 효과가 없어요. 의미 없습니다. 그렇게 할 것 같으면 어렵지 않게 쉽게 먹이의 길을 만들 수가 있겠죠. 하지만 그렇게 해서 먹이 길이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. 먹이의 길은 적은 먹이, 작은 입자를 가지고 희미하게 길을 형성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려면 잦은 투척, 거의 삼십 초에 한 번씩 투척을 한다. 아무리 길어도 일 분에 한 번은 투척을 한다. 그러면서 잘 풀리는 먹이로, 안 풀리는 먹이로 그렇게 해버리면 길이 안 만들어지죠. 표층에서 떨어진 것과 동시에부터 먹이가 풀려야 됩니다. 풀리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. 그래서 잘 풀리는 먹이를 작게 다뤄야 하는 이유는 밑에 내려가서 내가 오래 기다리지 않을 거기 때문에 밑에 내려가서 목내림이 끝난 다음에 오 초만 견뎌주는 그런 먹이 크기면 되는 겁니다. 더 이상 커야 될 의미가 없어요. 커야 될 필요도 없고요. 그래서 어, 작은 먹이, 잘 풀리는 먹이로 계속 연속적인 투척을 해서 표층에서부터 아래층, 찌가 서는 자리까지 사선으로 먹이 길을 만들어주는 겁니다. 그러면 붕어는 그 길을 쫓아서 내 바늘에 붙어있는 먹이를 보고 쫓아와서 흡입을 하는 겁니다. 그렇게 먹이의 길을 만들어서 낚시하는 방법이 작은 먹이로 잘 풀어지는 먹이로 삼십 초, 계속 투척을 해주는, 삼십 초 간격으로 계속 투척을 해주는 겁니다. 될 수 있으면 풀스윙을 해서 멀리서 있는 고기로 사선을 길게 유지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아래 내 바늘이 있는 곳까지. 그렇게 해서 길을 만들어 놓으면 붕어들이 그 길을 보고 쫓아와서 내 먹이를 먹게끔 하는 게 곧 잦은 투척을 하는 낚시 방법입니다. 그지? 이거를 다른 방법으로 변형을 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. 반드시 이 방법하고 똑같이 써야 효과를 봅니다. 작은 먹이, 반드시 작은 먹이라 해야 되고요. 잘 풀리는 먹이라 해야 되고요. 그리고 잦은 투척을 해줘야 됩니다. 모두 모두 즐겁고 행복한 낚시들 하세요. 주변에 있는 쓰레기 한 개씩만 주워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